안녕하세요. 사랑을 다육에게입니다. 목요일이죠. 오늘 목요일. 비소식도 있는 목요일입니다. 제가 아침에 나와가지고요. 오늘 비소식이 있어서 아이들 다 들여놓았습니다. 비소식 때문인지 이렇게 날씨도 흐리고요. 뿌연 것 같아요. 안개가 자욱한 느낌도 들고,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비 안 맞추려고, 오늘 비가 오고 내일 저희 지역 영하 3도더라고요. 아침 기온이 또 살짝 내려갑니다. 내일은 영하 3도고 또 토요일은 영하 5도, 이틀 정도 영하 날씨가 또 예보가 되어 있어 가지고 이번 비도 안 맞추려고 이렇게 안으로 또 잠깐 들여 놓았어요. 물관수도 대부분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비도 필요 없을 것 같고 또 영하권도 오고 그래서 안으로 일단 다 들여 놓았습니다. 제가 또 아이들 놓고 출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laughs> 항상 또 불안해요. 비가 또 어느 정도로 어떤 양으로 어떻게 오는지를 모르니까 이렇게 좀 선뜻 내놓고 그냥 이제 또 가까이 안에 집에 있으면 또 비가 또 너무 세게 온다거나 그러면 또 금방 나와가지고 또 안으로 들여놓기도 하고 그러면 좋을 텐데, 이제 뭐 출근하고 나면 그런 걸 못 하니까, 그래서 이제 항상 그런 것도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안으로 다 들여놓고, 바람이 제법 쌀쌀하게 불어주는 것 같네요. 요 걸이대 보시면요, 눈썰미 참 좋으신 분들도 계세요. <laughs> 저번 영상 보고 걸이대가 바뀌었네요. 그렇게 또 금세 알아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니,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예전에 사용하던 걸이대 여기 있어요. 지금 떼어내어 가지고 이것도 이제 하우스로 가지고 가야 되는데, 요거를 하나 더 걸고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여기 참 불편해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 때문에 요 난간에다가 요거를 걸잖아요. 여기가 자꾸 방충망이 걸려가지고 방충망이 열리지를 않아서 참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떼어냈습니다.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 걸이대를 두 개 정도 딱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요 놈은 이제 이렇게 세대당 여기 하나씩 다 지금 집집마다 걸려있는 걸이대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기존에 걸려있는 저희 집 걸이대고, 요 옆에 있는 거 하나는 제가 다른 집 가서 떼어 왔습니다. 이제 요거는 아파트 자체에 설치가 되어 있는 걸이대다 보니까 맞춤형이죠. 여기가 이렇게 딱 맞게 맞춤식으로 딱 맞게 되어 있어서 방충망이나 이런 게 걸리적거리지 않아요. 그래서 요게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데 <laughs> 다른 집, 요 아파트에 또 제 동생이 같이 살고 있거든요. 근데 그 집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뭐 딱히 사용을 하지 않아요. 밖에 있는지도 모르고 살 정도로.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하나 떼어다가 요놈을 달았습니다. 그랬더니 너무 좋아요. 이제 덮개잖아요. 이 걸이대 덮개를 제가 이렇게 이제 여름에 비닐도 씌우고 하려면 이렇게 이제 걸어놓고 사용을 하는데, 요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고 닫고를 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딱 고정을 해놨어요. 이제 신발끈으로 이렇게 딱 고정을 해갖고 전혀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이제 들였다 냈다 올 겨울에도 참 많이 했습니다. 들였다 냈다 하는데 요 부분이 여기가 폭이 딱 한 뼘 정도가 공간이 나와서, 근데 저 걸이대 같은 경우에는요 이 공간도 나오지를 않아요. 이게 조금 낮게 내려가다 보니까 요게 딱 요 정도에 걸립니다. 이쪽 이 줄이 걸려서 들였다 냈다 하는 것도 참 불편하더라고요. 이 걸이대를 그래서 하나 <laughs> 생각하다가 떼어왔습니다. 그 집은 뭐 사용하지도 않고, 그래서 요거를 하나 더 사용을 이렇게 같이 나란히 놓으니까 보기도 더 좋고, 요거는 고기 석쇠. 그래서 딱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면 또 사이즈도 딱 맞아요. 그래서 요 고기 석쇠판 요것도 아주 저렴하잖아요. 1,500원인가 준 것 같아요. 요거 딱 두 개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아이들 이제 또 밖에다 내놓고, 저번에 영상에서 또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laughs> 보셨는지 참 알아보시는 분들도 대단하세요. <laughs> 오늘 이제 이렇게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이들 안으로 이렇게 다 들어왔습니다. 제가 너무 예뻐요. <laughs> 너무 귀엽죠? 여기 지금 밖에 걸이대 보여드렸을 때 이 아이가 빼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못 보여드렸었는데요. 요 손원기 바구니 세트 중에 하나였던 요게 제일 작은 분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귀엽고 앙증맞습니다. 화분 자체에서부터 귀엽고 요즘 너무 눈길 가요. 이렇게 귀염귀염 화분도 귀엽고 아이도 조그마한 아이가 이렇게 아주 밝게 빛감을 보여주어서 너무 이쁩니다. 다른 그 화려한 화분들도 이쁘지만 이렇게 소박해 보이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요 손원기 분이. 이쁩니다.
이렇게 지금 안에 들어왔어요. 햇빛이 오늘도 하루 종일 없을 것 같은데, 이 아이는요. 이 아이가 누구냐? 멀로 샤넬. 좀 비슷비슷해요, 아이들이 다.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이제 아무래도 들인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이름도 불러주는 일도 많지 않았고 그래서 그런지 누가 누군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는 샬롯이네요. 요즘 입장에 좀 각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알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또 샬롯. 지금 아이들이 물이 아직까지는 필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안으로 또 들여놓았고, 백야. 이 아이가 워아이니인 것 같습니다. 워아이니도 또 찰스톤이 있는데요. 찰스톤하고 또 헷갈리더라고요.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창 종류 아이들이 찰스톤하고 워아이니하고 헷갈립니다, 저는. <laughs> 옆에 이 아이 안 보여드렸을 것 같아요. 블랙퀸입니다. 블랙퀸 군생인데요. 오두인 것 같아요. 오두 군생. 이 아이도 요번에 들인 아이예요. 하우스에 블랙퀸이 있습니다. 블랙퀸 같은 경우에는 작년 봄에 구입을 해가지고 하우스에 있는데요. 그 아이 아직까지도 자리를 못 잡고 비실비실하고 있습니다. 요 블랙퀸 같은 경우에 제가 참 까망둥이잖아요. 그래서 작년에 그러고 보면 까망둥이들 참 많이 드린 것 같아요. <laughs> 느지막이 이제 까망둥이들 재작년에 이제 한참 유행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가격도 있고 그래서 좀 눈여겨 보기만 하다가 작년에 이제 좀 몇 아이씩 이렇게 하나씩 드리기 시작했는데요. 제법 까망둥이들이 <laughs> 그러고 보니까 드렸더라고요. 이 블랙퀸도 그래서 작년에 드렸는데요. 왜 이렇게 자리를 못 잡는지, 겨울도 그러면서 자리 못 잡고 겨울을 나면서요 비실비실 하고 있는데, 요런 아이가 또 눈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 하나 데리고 와서, 이 아이는 이제 이렇게 걸이대에서 그냥 키우려고 또 선홍기 분에 이렇게 앉혀서, 너무 이쁘죠. 오두군생입니다.
다른 아이들도 물 관수하고 물 반응들이 이제 아직까지는 물 반응하면서 그렇게 물고픈 아이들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흑화연. 이 아이는 퓨어 러브 맞겠죠? 요 서비스로 받았던 아이인데요. 어메이징 그레이스인지 퓨어 러브인지 헷갈립니다. <laughs> 지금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그때 서비스로 주셨는데 화장지에다 이름표가 없이 화장지에다가 이름을 적어 주셨었거든요. 근데 그 화장지를 제가 <laughs> 버려버리는 바람에 퓨어 러브인지 어메이징 그레이스인지 좀 더 이 아이 성장하는 모습을 봐가면서 정확한 이름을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처음에 왔을 때는요, 아주 크림색 같은 그런 뽀얀 그런 얼굴을 하고 왔었는데요. 이렇게 이제 빛감을 올리기 시작하면서요. 얘가 분홍빛을 아주 진하게 올리더라고요. 이건 지금 빠졌거든요. 물관수하고. 아주 진하게 올리는 것이 어메이징 그레이스하고 아주 <laughs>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퓨어 러브인지 어메이징 그레이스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 걸이대에 있는 홍옥은요, 이렇게 아주 예쁜 빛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이 아이는 이렇게 빨간 빛감도 이쁘지만 반짝반짝 윤기가 그냥 잘 흐르는 게 그게 반짝반짝 이렇게 빛이 나요. 그냥 자체적으로. 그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지금 이제 좀 잎꽂이로 그냥 던져놓은 잎들이 자라가지고 요렇게 이제 목대까지 올리고 자라서 사이사이 공간들도 많고 이렇게 이제 한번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이제 조금 한번 시간 내서 요 아이도 좀 한번 정리를 좀 깔끔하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아주 예쁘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직 이렇게 풀분에 이렇게 포트분에 있다 보니까 아이 예쁜 얼굴들이 참 <laughs> 좀 미안스러워지네요. 이렇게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 너무 이쁩니다. 진짜 홍옥도 이렇게 좀 잘만 가꾸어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러블리 로즈. 완전히 이 아이는 핑크핑크해졌습니다. 작년에 러블리 로즈가 아주 조그만해지는 러블리 로즈 얼굴 거의 <laughs> 하엽들을 많이 지우면서요. 요 앞에 있는 얼굴, 요런 얼굴들로 많이 변했어요. 키우던 아이들이. 그래서 그냥 다 뽑아 놨었거든요. 작년 가을 분갈이 하면서 그런 아이들은 그냥 목대만 쭉 가늘게 올려가지고 얼굴이 저렇게 조그만해지길래 그냥 다 뽑아버렸는데요. 한쪽에 어디 있을 거예요. 그냥 뽑아놓은 상태로. <laughs> 아마도 지금 말랑말랑 아마 죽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 아이 생명력이 아주 강해요. <laughs> 그래서 죽지도 않고 아마 있을 겁니다. 그냥 그 포트분 안에 쪼글쪼글 말라가고 있을 거예요. 찾아봐야 되겠네요. 이제 봄도 되고 그 아이들 잇꽂이 판에라도 이렇게 놔주면 금세 살아날 것 같은데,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잘 되지를 않아 가지고, 그냥 그래도 얘는 좀 얼굴이 하나가 큰 아이가 있어서 그대로 그냥 포트분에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렇게 또 보니까 예쁘네요. 참 예쁘게 키우기가 힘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목대를 좀만, 물을 또 좋아해가지고 물을 안 줄 수도 없고, 요 아이는 또 물도 또 금세 또 이렇게 물 거품을 또 보이고 있네요. 이렇게 물 달라는 신호를 또 금세 하니까 물을 주고 나면 또 목대를 쑥 올리는 것 같고, 그래서 참 이쁘게 키우기가 힘든 그런 아이 중 하나가 이 러블리 로즈입니다. 석연, 레드 초콜릿. <laughs> 레드 초콜릿. <laughs> 제 작년에 익혀 먹고 <laughs> 요 조그마한 자구 하나 살려가지고 그 자구가 지금 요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요 아이는 지금 아침에 저면 관수를 살짝 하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네요. 요 자구 하나 살렸는데 잘 자라고 있네요. 그래도. 요렇게 이제 안으로 들어와 가지고 아이들 오늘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 내일 영하잖아요. 내일 또 새벽 기온이 영하라서 금요일, 토요일도 내일은 영하 5도고 토요일 아침은 또 영하, 아니, 금요일, 내일 새벽이 영하 3도고 토요일은 영하 5도. 그렇게 한 이틀 정도 또 새벽 기온이 좋지가 않아서 이제 비만 안 오면 낮 기온은 또 좋으면 또 아침에 내보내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이제 봐서 이제 또 내보내고 또 저녁에 또 다시 드리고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이틀 정도. 그러면은 또 그 이틀 지나고 나면 또 날씨들이 또 다 좋더라고요. 계속. 또 한 일주일 후에 또 비 소식도 있고 그때는 비가 맞춰도 아주 봄비다 생각하고 맞춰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 기온, 그 다음 날 기온들이 좋아서. 그래서 다음 비를 지금 맞추려고 그냥 이번에는 이렇게 안으로 다 들여 놓았습니다. 안으로 들인 김에 요 아이들 한번 이렇게 또 살펴보면서, 아, 노마, 미니 노마 자세히 안 보여드렸으니까 한번 이렇게, 아, 정말 예쁜 아이. 요 아이도 동형다육이에요. 거의 뭐 화이트 그린이 그런 아이들하고 비슷하지 않나 싶습니다. 요 미니 노마 예전에도 이런 아이들이 있었는데요. 예전에는 가격이 정말 어마어마했어요. 그래서 못 드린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인데 요즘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가격이 참 저렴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전에 제가 1년 차인가 2년 차 때쯤에 이런 아이들 너무 이쁜데 가격이 정말 거했거든요. 요 얼굴 하나가 한 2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화이트 그리니도 조그만한 얼굴 하나가 10,000원 정도 하고 막 그랬으니까요. 2만 원을 주고 요 얼굴 하나를 구입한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뭐 금세 가더라고요. <laughs> 그랬던 경험도 있는데 이렇게 가격이 저렴해져 가지고요. 오후도 군생을 또 들여봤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올해 요 아이 기대주입니다. <laughs> 화이트 그리니하고 아주 비슷하게 생기기도 했지만 너무 이뻐요. 이렇게 아이들도 영상이 또 길어집니다. 이렇게 또 자꾸 보다 보니까 오늘 여기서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